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그동안 참 부지런하게
네.
사업 진행률 공정이 몇 프로 됐다, 부지런히 올렸잖아. 우리가 입주가 얼마큼 됐다. 그래서 근데 최근에는 거의 올렸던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laughs>
요즘 또 이제 가끔씩 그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이제 입주 현황이 총 41,000가구.
네.
그러니까 양주신도시 옥정지구, 회천지구가 있는데 양주신도시 옥정지구만 해볼게요.
음.
회천지구가 시작도 안 했으니까.
네.
우리 A7 국민임대, 보통 국민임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국민임대 A7 1256가구, A8 1206가구, A16 1384가구, 총 3846가구.
네. 음. 음. 음.
요게 이제 입주가 완료된 거예요. 행복주택 A3는 아직 입주가 완료 안 됐으니까 냅두고, 예전에 했던 거하고 자료가 차이가 있는 게, 저는 이게 네이버를 보고 만들었어요.
그 국민임대는 네이버에 나와요?
나와요. 그리고 10년 공공임대 A13, 여기 입주가 완료됐죠. 962세대.
네.
그래서 요게 4개 블록을 합치면 4808가구.
음.
요게 이제 그 국민임대, 공공임대 현재 입주가 완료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민간분, 우리가 그러니까 임대 놓고 전세하고 매매하고 월세할 수 있는 거.
음. 네. 네.
이제 세창 998세대 존치.
네.
얘는 보상을 안 해주고 그냥 거기 그냥 너 있어 그랬어요. 그래서 얘는 존치예요.
음.
옥정지구가 새롭게 조성되더라도 너는 그냥 거기 있어. 존치. 998세대인데 올 34평이요. 이게 그다음에 푸르지오 1862세대가 올 12월에 입주 2년이 되고, 이편한 1차 761세대.
네. 네.
그 최근에 이제 지금 그 입주 이제 막바지 입주하고 있는 이편한 2차 1160세대.
네.
어제 그저께부터 이제 입주가 시작된 리젠 11 란트 514세대.
네. 네.
이렇게 다 합쳐볼게요.
네. 음.
그래 합치면 약 한 10,000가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10,000가구.
음.
그쵸? 이게 10,000가구 정도면 41,000가구니까 총 계획인구가 우리가 지금 그 입주율이 그러니까 사업 진행 계획이 지금 22% 정도.
네.
그러니까 LH 사업하고는 별도의 문제예요. LH 사업은 기반 사업만 하면 다 끝나는 거고, 우리는 입주를 보는 거고.
음.
그래서 41,000가구 중에 총 입주율을 보면 22%.
네. 음.
22%가 입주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고급지구보단 커졌죠?
그렇죠.
네, 고급지구보단 커요. 그리고 이제 올해 입주를 이제 앞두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행복주택 A3 약 1,500가구, 그 다음에 21블록 10년 공공임대 약 1,500가구, 그 다음에 내년 3, 4월에 대림 3차 1,500가구.
네. 네. 대림 3차. 네.
자, 요렇게 입주하게 되면 약 한 14,600가구 정도.
네.
요렇게 됐을 때 내년 한 4월 정도 되면 이편한 3차가 이제 입주가 시작하게 되면 총 35%의 입주율을 보여요.
음, 음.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아마 입주가 더 가속화 될 거예요. 근데 내년까지도 공공임대와 국민임대가 더 많아요. 민간 분양분보다.
그렇죠.
그럼 언제부터 바뀌냐 그러면 2020년부터 바뀌어요.
이편한 세상 4차가 입주하면.
네, 4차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거의 비등해지고 2021년부터는 민간 분양 입주가 공공임대와 국민임대를 합친 그런 임대보다 더 많아지게 돼요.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우리가 공공임대하고 국민임대분이 더 많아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민간에서 분양한 아파트는 입주한 게 이제 꼴랑 대우 푸르지오 1862세대, 이편한 1차 761세대, 이편한 2차 1160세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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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밖에 3783세대밖에 안 돼요, 여기. 네.
그렇죠.
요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손님들이,
예. 그러니까 여기 오셔서 다들 그래. 여기 뭐 많다고 해서 왔는데
왜 내가 들어갈 집이 없냐.
많긴 개뿔이 많어. 몇 개 안 돼요.
<laughs>
그 다음에 애들이 임대차가 찬 지 얼마 안 됐잖아.
네.
뭐 나가라고 그래?
못 나갔죠.
예, 임대차 기간을 채워야 될 거 아니야.
큰 이변이 없으면 2년은 살아야 되는데, 전세 기간.
예, 그래서 이렇게 민간분이 많지 않은 특성으로 여기로 오셔갖고 뭐 우리가 아파트 값이 좀 싸다 보니까 싸고 전세 월세가 좀 싸다 보니까 뭐 거기 가면 집 널렸다 그러는데 큰 오해입니다.
음, 음,
오시면 집은 이렇게 많진 않아요. 찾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게요. 네.
네이버의 부동산에 올라온 거 있잖아요. 그거 다 가짜 매물이에요.
가짜 매물.
예, 구라 매물이에요. 얼마 전에 저희가 월세를 하나 계약을 했는데 이편한 2차 거기에 물건이 한 3, 40개 있었나 봐요.
<laughs> 아유. 네. 그렇게 떠요.
근데 실제로 전화를 해보니까 딱 2개밖에 없더래요.
네.
근데 지금 모르겠어. 지금 또 하나 더 나와서 뭐 2개가 됐는지 3개가 됐는지. 근데 밖에서 보는 물건은 막 30개, 40개.
10배 맞네, 10배.
예. 그리고 그 부동산이 전화를 하면 아, 그건 저희 물건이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손님이 전화하면 아, 있어요.
음.
그러는 거지.
무조건 오라고 그러지.
예, 왜? 그건 공동중개하면 되니까.
네.
사실은 물건은 하나인데 거기다 광고 너도나도 다 올려놓고 어떻게든지 그냥 이 가래기를 찢어서 다리를 걸치려고 그냥.
음, 음.
예, 예, 허위 매물.
<laughs>
그 경기도에서 단속한다고 그러니까 좀 기대를 한번 해보시고요. 만약에 했는데 뭐 갔는데 없다 그러면 바로 신고하세요.
음.
경기도에다가.
서로 에너지 소비야, 시간 소비고, 손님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그래서 경기도에서 이번에 그거 또 단속한다 그러고요. 걸리면 죽여버린답니다.
<laughs>
제발 좀 죽여버렸으면 좋겠어. 목 잘라서 죽여버리면 좋겠어.
아이,
시장을 너무 왜곡하잖아. 지금 리젠 11 란트도 그렇게 물건이 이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밖에서 보면 뭐 엄청나게 많아.
엄청 많은 것 같아.
한 1000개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대수가 514세대인데 네이버 매물은 1000세대가 넘어.
그러니까 너도 나도 물건 받으려고 가공의 매물을 만들어서 올려버리니까.
<laughs> 말도 안 되는 가격 얘기하고 위험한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전세금하고 대출하고 했을 때 시세보다 초과해서 이런 건 위험해서 우리가 맞춰드릴 수 없습니다.
근데 얘기가 또 딴 데로 샜어. 아, 요새 뭐 얘기만 하면 자꾸 새 늙어갖고.
아니, 자꾸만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니까.
하여튼 네이버에 이게 부동산은 한 50개 가까이 되는데 실제로 팔 수 있는 건 분양권 지금 팔 수 있는 건 리젠 11 란트밖에 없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기 다 몰리는 거지 무조건.
그렇죠.
예.
이 부동산들이 옥정지구에 있는 부동산들은 아파트 입주하는 단지 외에는 할 일이 없으니까 걸로 다 몰리는 거예요.
아무튼 뭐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하겠습니다. 자, 국민임대 A7 1256가구, A8 1206가구, A16 1384가구, 총 3846가구 국민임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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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10년 공공임대 A13블록 962가구, 합하면 4808가구가 지금 현재 입주를 완료해 있고요. 근데 A16하고 A8은 입주가 조금 덜 됐을 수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 그 모집하는 시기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음.
하여튼 그런데 완전히 준공이 나서 이제 이 사람들은 즉시 들어올 수 있는 상태니까 보고 저기 뭐 입주했다고 보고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우리 민간 분양분 푸르지오 1862세대, 이편한 1차 761세대, 이편한 2차 1160세대 합쳐서 3783세대밖에 안 돼요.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입주를 시작하는 리젠 11 란트 514세대 합쳐서 4297가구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현재도 국민임대와 공공임대보다 민간 분양이 더 적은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올해 이제 12월에 입주를, 11월, 12월 입주를 시작하는 행복주택 A3 약 1500가구, 그 다음에 21블록 공공임대 1500가구, 내년에 입주하는 거 합치면 총 약 한 14,500가구 정도, 4,600가구 정도.
음. 네. 음. 음.
그래서 현재는 총 10,105세대밖에 안 돼요. 그래서 22%, 41,000가구가 여기가 저기 총 수용 가구 수니까 41,000가구에서 10,105니까 요거를 계산을 해보면 22% 정도.
음. 음. 음.
그 다음에 내년 4월 이편한 3차까지 입주를 하게 되면 35%로 확 뛰어요.
그렇죠.
그래서 2021년부터 국민임대와 공공임대를 합한 것보다 민간 분양분이 많아집니다.
네.
아직까지는 민간 분양분이 이렇게 많지 않다는 거.
음.
밖에 소문난 것처럼 집 돼지게 많다고 그러는데 들어와 보면 민간 분양분 몇 개 없어서 들어갈 수 있는 집이 이렇게 많지 않다는 거.
<laughs> 음.
단 가격은 싸다는 거.
음.
왜?
음.
아직 초창기니까.
그렇죠.
22%면 정말 아주 완전 초창기거든요, 이게.
음.
그래서 2020년, 2021년이 되면 이제 중반으로 달려갑니다.
음.
예, 그래서 이때부터는 아마 뭔가 뭐 일이 벌어져도 벌어질 거예요.
물건이 그때는 선택권이 많지 민간 임대가 전세 만기도 다 끝나고 그러니까.
예, 그때 선택권이 많으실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현재 조금 불편하다 보니까 당연히 전세값, 임대료, 뭐 분양권 다 가격이 싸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고려해 보시고, 리젠 11 란트 같은 경우에 뭐 1억 2천에서 1억 4천, 뭐 많이 달라는 사람은 1억 8천 달라고 그러는데 뭐 그게 좀 다양해요.
네.
여러 가지로. 그래서 한번 와서 보시고 조금 편하게 그냥 새 집에서 살고 싶으시면, 왜냐면 주변 시세하고 이게 비슷하거든.
<laughs> 음. 네, 맞아요.
이게 우리 신도시라고 또 비싸진 않아요. 주변 시세하고 비슷해요.
음, 음,
그러니까 한번 와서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공공임대와 국민임대가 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민간 분양분이 작다는 거.
음. 네.
2020년에서 2021년이 돼야 국민임대, 공공임대 합친 것보다 민간 분양분이 더 많아진다는 거. 즉 선택권이 넓어진다는 거.
네. 음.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